아이고야. 안녕하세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긴급하게 올리냐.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연금 버프, 요리 버프 그렇게 해가지고 연금 요리 버프 이벤트가 시작을 되었는데, 어, 해당 어, 이벤트는 연금 시간 오 초랑 요리 시간 오 초를 감소시켜주는 이벤트고요. 어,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뉴비분들한테도 좋고 고인물 분들한테도 좋아요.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특별한 세팅 없이 기본적인 세팅으로만 해도 이 일 초 요리, 일 초 연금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만약에 도인런을 생각을 하고 있다, 내가 생활 레벨을 올릴 생각이 있다 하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해물크론 정식, 실록의 영약, 엔트의 눈물, 이벤트 버프, 은자수 요리사의 옷, 노강, 그러니까 강화 안 된 거, 이렇게만 세팅을 하셔도 영 점 사 초, 실제로는 일 초 걸립니다. 연금과 요리는 기본적으로 최소치가 일 초이기 때문에 시간이 아무리 단축돼도 일 초 걸려요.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세팅을 해도 일 초 요리가 가능하고요. 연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일 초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특별히 뭐 펄옷, 그 다음에 광명석 이런 거 세팅을 하지 않아도 일 초 요리를 할 수 있고 일 초 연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연금과 요리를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외에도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검은 사막에는 전통 요리 도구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네, 전통 요리 도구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어, 얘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알아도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은 어, 전통 요리 도구랑 어, 일반 도구랑 비교를 하자면은 이렇게 됩니다. 전통 요리 도구들은 내구도가 상대적으로 좀 높아요. 대신에 효과가 요리 시간 증가예요. 요리 시간 감소가 아니라 증가야. 상급이나 최상급 같은 경우에 요리 시간이 감소하는 반면에 얘네들은 요리 시간이 증가합니다. 결론, 우리는 요리나 연금할 때 막 어떻게든 일 초 요리, 일 초 연금을 하려고 하는데 상대적으로 얘는 증가하기 때문에 얘는 막 사 초 걸리고 오 초 걸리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사용되지 않고 있고, 물론 이제 이거를 또 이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잠수 시간에 원래는 한 삼십 분 동안 요리하면은 일 초 요리라서 다 끝나. 어 근데 내가 어차피 난 잘 거야. 여덟 시간 동안 난 잠만 잘 거야. 그때 근데 나는 요리를 돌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내가 내구도 구백짜리로 구백 번 요리를 돌리, 돌리면서 삼십 분만 작업하는 것보다 내구도 이천인 이 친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어차피 나는 잘 거잖아. 어차피 나는 여덟 시간 동안 자는 거야. 어, 그래서 그 점을 사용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전통 요리 도구라는 게 있는데, 그럼 얘네들이 왜 지금 좋냐?
지금은 요리 시간, 연금 시간 이벤트가 일 초가 아닙니다. 마이너스 일 초가 마이너스 오 초 이벤트예요. 이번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오 초입니다. 전통 요리 도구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얘네들의 장점은 뭐냐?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구도가 장점입니다. 어 근데 얘 최상급 요리 도구, 최상급 연금 도구보다는 전통 연금 도구가 내구도가 작잖아요. 얘는 삼천이야. 삼천이 좋겠어요? 이천이 좋겠어요? 당연히 삼천이 좋죠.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최상급 연금 도구는요, 제작이 불가능합니다. 얘는 음 이제 연금과 요리가 거의 비슷하긴 한데 뭐 인장을 가지고 교환을 하든 아니면 내가 일일 퀘스트를 통해서 얻은 아이템을 가지고 교환을 하든 뭐 대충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다 인장을 가지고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교환할 수 있는 게 한계예요. 어, 물론 대체제인 아이템이 이런 아이템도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 모두 다 제작을 하는 게 아니고 무한정으로 내가 계속 찍어낼 수 있는 게 아니고 다들 특정 아이템을 모아가지고 교환할 수 있는 게 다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개수가 제한되어서 내가 도인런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금과 요리를 비비면은 결국은 나중에는 재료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는 상급 연금 도구, 상급 요리 도구를 만들게 돼 있어요. 왜냐? 얘네들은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전통 요리, 전통 연금 도구, 전통 요리 도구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근데 내구도가 얘가 더 높은 거죠. 만약에 얘가 내, 그 효과가 얘네들은 시간이 칠 초 증가하긴 한데 결론적으로 일 초 요리와 일 초 연금이 된다면 그렇다면 얘네들이 더 좋겠죠. 근데 그걸 먼저 비교하기 전에 어, 칼페온 전통 연금 도구랑 상급 연금 도구의 비용적인 가치를 한번 계산해 보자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실질적으로 상급 연금술 도구가 더 비싸요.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심지어 쓸만한 각목 같은 경우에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물이 없습니다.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서 어 얘가 더 가치가 저렴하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 요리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리도구도 칼페온 전통 요리도구가 더 싸고 일반 상급 요리도구가 더 비싸요. 하지만 내구도는 얘가 더 높죠. 그러니까 그만큼 요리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연금 시간, 요리 시간이 더 중요하다는 건데 평소에는 이게 맞아요. 어, 평소에는 무조건 얘네가 좋아. 얘네는 쓸모가 없어요. 쓰면 진짜 안 좋아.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세팅을 하게 되면은 결국 우리가 일 초 세팅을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되었을 때 이제 이거는 고인물 버전입니다. 뉴비분들은 이걸 만드실 필요 없어요. 고인물들 같은 경우에 요걸 내가 제작해서 하게 되면은 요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내가 은자수 요리사의 옷이 강화 수치가 더 높으면 더 좋겠지만 삼 강이라는 기준하에 보면은 내가 연금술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일 초 세팅이 가능하고요. 일 초 세팅이 가능하고, 만약에 내가 우리는 근데 보통 생활 레벨을 올릴 때는 엔트의 눈물을 사용하잖아요. 어 근데 만약에 내가 삼 강이 아니다, 삼 강 이상이다. 은자수 요리사의 옷 같은 경우에 삼 강 기준 마이너스 사 초고 사 강은 마이너스 오 초, 오 강은 마이너스 칠 초예요. 만약에 내가 사 강만 돼도 어 얘가 삼 강이 아니라 사 강만 돼도 이미 엔트의 눈물에서 일 초 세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칼페온 전통 요리도구가 이렇게 메리트가 있고요. 연금은 더해요. 여기는 은자수잖아요. 왜냐면 마노스 요리사의 옷에는 요리시간 감소가 안 붙어있거든요. 연금은 마노스 연금술사의 옷에 요리시간, 아, 연금시간 감소가 붙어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풀 세팅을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고 마노스 연금술사의 옷이든 유 마노스 연금술사의 옷이든 동 마노스 연금술사의 옷이 된다면은 일 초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 칼페온 전통 요리도구 또는 연금도구, 심지어 어 나는 어 이 세팅은 제가 지금 더 추가적으로 적어놓진 않는데, 내가 만약에 나는 요런 거 없다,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어 돈까지 안 된다, 유까지가 안 된다, 고도 안 된다, 뭐 여기 뭐 빠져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잘 생각하셔가지고 칼페온이 아니더라도 세렌디아도 있습니다. 네, 세렌디아도 있고, 어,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사, 상황에 따라서 어, 나는 아, 제작하는 게 너무 귀찮은데 나는 차라리 내가 더 자주 어, 요리 도구를 이제 뺐다가 또 이제 다시 요리를 걸고 연금을 걸고 이런 게 차라리 더 그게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서 하셔도 돼요. 물론 내구도가 상급보다도 낮긴 한데 발레노스 전통 요리도구, 발레노스 전통 연금도구 같은 경우에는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전통 요리도구, 전통 연금도구 사용하여서 이벤트 잘 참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